함께 읽고 말씀 듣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서 읽고요. 마지막 절은 다 함께 읽도록 할게요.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다 함께 읽습니다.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충만하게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격 없는 자를 이렇게 여기에 이곳까지 불러주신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정말 싫어버리셔도 할 말이 없는 우리들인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시며 그 장중에 품어주시니 얼마나 기쁜 일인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참으로 의로운 나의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약속하신 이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들의 귀에 응하게 되는 은혜로운 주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그런 기대와 소망과 갈망을 담아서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이렇게 소리내서 크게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고백합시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멘. 여러분, 사랑 고백하고 나니까 기쁘시죠? 예, 저도 때로 이렇게 답답하고 어둠이 몰려올 때 이렇게 예수님 사랑한다고 크게 외칩니다. 그러면 하늘의 기쁨이 회복되는 게 느껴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을 가지고 우리 한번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비유의 말씀을 하시는데 어, 삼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이 세대를 무엇에 비유할까? 그러니까 이 세대에 대한 비유인 거죠. 그럼 이 세대는 과연 어떤 세대인가? 어, 그것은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원어 성경을 보면 이십구 절과 삼십 절이 이렇게 괄호로 묶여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부분은 누가가 이 삼십일 절의 비유를 누구를 향한 비유인가를 주석하기 위해서 삽입한 구절이기 때문에 이십구 절 삼십 절은 괄호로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누가의 어, 주석을 통해서 보면 삼십일 절에서 말하는 이 세대를 무엇에 비유할까라고 말하는 이 세대는 바로 삼십 절에서 말하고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세대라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세대가 과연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말씀해 주시기 위해서 비유로 풀어주고 계세요. 어떤 비유입니까? 당시에 어린 아이들이 노는 그 놀이를 통해서 비유를 하세요. 그 당시에 아이들이 역할극 놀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식 역할극 놀이를 했고 장례식 역할극 놀이를 했어요. 그래서 결혼식 역할극 놀이라는 것은 결혼식에 이 피리 부는 역할을 맡는 아이가 일어나서 이렇게 피리를 불면 하객의 역할을 맡은 아이들이 다 같이 일어나서 막 춤을 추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장례식 역할극 놀이는 이 애곡하는 역할을 맡은 아이가 앞에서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울기 시작하면, 곡하기 시작하면 이제 그 조문객의 역할을 맡은 다른 아이들이 함께 우는 거예요. 그런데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고 곡을 해도 울지 않는 그 세대가 바로 이 세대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무감각하고 무반응의 세대가 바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세대였다는 것입니다. 왜 그들은 무슨 말을 들어도 반응하지 못하고, 왜 예수님이 어떤 짓을 해도 무감각하게 받아들이는 지경에 이르렀을까요? 그 원인은 이 세대와 대조되어 쓰이는 삼십오 절에 모든 자녀가 무엇인지를 알 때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 삼십오 절 말씀을 보면 지혜는 자기 자녀로 말미암아 옳다함을 받느니라, 이렇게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혜는 이라고 말하는 것은 헬라어 원문으로 보니까 소피아예요. 소피아는 지혜긴 지혜인데 의인화된 지혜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자기를 가리켜서 지혜는 이라고 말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나는 이라고 말해도 전혀 무방한 거죠. 예수님이 지금 나는 나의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뭐뭐로 인하여로 번역된 부분이 아포라는 단어를 쓰는데 여기는 뭐뭐로부터라는 그런 뜻으로도 쓰일 수가 있어요. 뭐뭐로 인하여도 맞지만 뭐뭐로부터도 맞아요. 둘 중에 어떤 것을 여기에 대입해야 될까? 문맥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삼십오 절의 문맥을 보면 뭐뭐로 인하여를 쓰면 내용이 이상해져요. 나는 나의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좀 내용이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예수님이 나로 인해서 옳다함을 얻어요? 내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옳다함을 얻는 거죠. 그러니까 내용이 좀 이상해지니까 뭐뭐로부터를 쓰면 의미가 분명해져요. 나는 나의 자녀로부터 옳다함을 얻느니라 라는 말이에요. 무슨 말이죠? 나의 자녀는 어떤 사람들이냐? 내 자녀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나를 옳다 하는 자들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자녀와 그 대조되는 이 세대는 어떤 세대인 거죠? 주님을 틀렸다 하는 세대인 거예요. 주님이 틀렸다고 보니까 주님이 무슨 말을 해도 무감각한 거죠. 무슨 말을 해도 무반응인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 말이 틀렸다고 보니까. 주님의 자녀들은 주님이 옳다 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 주님이 옳습니다. 제 안에는 선한 것이 없더라고요. 주님, 당신이 옳습니다. 이게 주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런데 이 세대는 어떤 세대냐면, 아니, 신앙은 신앙이고 말씀은 말씀이고 현실은 현실이던데 주님 당신이 틀렸어요. 이 말씀은 내 삶에 적용되지 않아요 라고 말하는 게 이 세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렌즈로 바라보냐에 따라서 그 상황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옳다 하는 주님 자녀된 그런 시각으로 상황들을 바라보면 선하신 주님을 발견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바르셀로나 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을 대상으로 코넬 대학의 심리학부에서 이상한 실험을 했습니다.
이 은메달을 딴 사람들하고 동메달을 딴 사람들의 만족도가 달랐어요. 은메달을 딴 사람들은 내가 금메달 딴 사람인데 은메달에 그쳤어. 그래서 기쁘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동메달을 딴 사람들은 와, 난 메달을 생각지도 않았는데 메달을 땄네? 그러면서 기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것을 frame law라고 부르거든요. 어떤 내가 프레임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어떤 목적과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상황이 다르게 지금 판단이 되고 해석이 된단 말이죠. 우리가 주님을 옳다 하는 그 렌즈를 가지고 우리의 모든 상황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하게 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제가 어느 날 운전을 막 하고 있었어요. 새벽 시간이었습니다. 새벽 시간에 어딜 가겠어요? 새벽 예배 가겠죠. 새벽 예배 가려고 막 운전을 급하게 하고 있었어요. 그날 제가 설교를 해야 되는데 늦진 않았지만 좀 더 조금이라도 빨리 가서 말씀을 더 깊게 묵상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막 차도 추월하고 속력을 내서 과속을 하면서 그렇게 막 운전을 급하게 하고 있는데 제 아내가 옆에 타고 있었어요. 근데 원웨이 길에 들어섰습니다. 근데 웬걸 차량 두 대가 나란히 아주 서행하면서 달리고 있는 거예요. 제 마음속에 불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난 빨리 가서 말씀 보고 싶은데 이 차들이 좀처럼 빨리 갈 생각을 안 한 거예요. 막 쌍라이트를 켜봐도 요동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막 불붙어서 속으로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 빨리 가서 말씀 더 보고 싶은데 이게 무슨 상황인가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제 마음속에, 말, 마음속에 음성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보호하기 위함이다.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희한하게 제 불붙는 마음이 싹 가라앉는 거예요. 그럼 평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앉아있는 제 아내가 이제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내한테 고백을 하기 시작했어요. 아, 내가 마음이 이렇게 막 불붙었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이런 응답을 주셨어. 이렇게 고백을 하니까 아내가 깜짝 놀라면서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보, 사실은 여보가 너무 과속을 해서 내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하나님 저 너무 무서워요. <laughs> 하나님 저 너무 무서워요. 혹시 위험한 상황이면 주님께서 막아주세요. <laughs> 이렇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웃으면서 야, 하나님이 막으실 때는 그 선하신 계획이 있는 거구나. 그러면서 막 기쁜 마음으로 어, 새벽 예배를 향해 갈 수가 있었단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막으실 때 하나님이 우리한테 좀 내놓으라고 하실 때 여러분 그때 어떤 순간인 줄 아십니까? 우리는 그때 불평하고 원망하기 쉽지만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신뢰 관계 속에서 그 주님과의 관계라는 렌즈 속에서 그 상황을 살펴보면, 아, 하나님 선하신 분이지. 하나님이 달라 하실 때는 더 좋은 거 주시려고, 하나님 막으실 때는 더 선한 일을 이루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거지 라고 우리가 인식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본문의 말씀은 이 세대와 모든 자녀들을 대조해 보여주시면서 하나님과의 그 신뢰 관계를 추구하라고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는 그런 본문의 말씀인 거죠. 제가 요한일서 말씀을 보니까요, 요한일서 말씀은 참 이 어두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실제적인 지침을 많이 우리에게 주더라고요. 근데 그 실제적인 지침의 그 첫 번째가 일 장에 보니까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을 승리하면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실제적인 지침의 그 첫 번째가 바로 하나님과의 사귐이더라고요. 그래서 요한 사도가 어떻게까지 얘기를 하냐면, 우리 안에 있는 그 주님과 사귀는 이 기쁨이 너희 안에도 있기를 원하노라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귀는 그 기쁨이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기는 원동력이 된다는 거죠. 조지 뮬러 목사님이요, 고아원 사역을 할 때 한 기독교 단체 대표가 이 조지 뮬러 목사님에게 찾아와서 말하기를, 이번에 우리가 이 고아원을 좀 돕고 싶은데 어떤 게 필요하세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조지 뮬러 목사님이 기도를 하시더니 그분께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조지 뮬러 목사님이 사역하던 그때 당시는 어떤 상황이었냐면 사람들이 종교적으로 딱딱하게 굳어가는 그런 때였어요. 종교적인 형식은 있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금도 내 삶 속에 역사하시고 내게 말씀해 주실 수 있다는 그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점점 더 사그라드는 그런 때에 조지 뮬러 목사님이 사역을 하셨거든요. 그런 시대를 보시면서 가슴이 너무 아프셔서, 하나님, 저는 이 고아원을 그 운영을 하면서 사람에게 가서 제 필요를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 오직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대로 이 고아원을 운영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결심을 가지고 고아원을 운영하시고 계신 가운데 그런 질문을 했으니까 이런 대답을 할 수밖에 없으셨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은, 신뢰 관계라는 것은 차곡차곡 벽돌 하나하나 쌓아가듯이 쌓아 올려 나가는 거예요. 이 신뢰가 무너지기는 한순간에 무너지는데 올리, 쌓아 올리는 거는 벽돌 하나하나 쌓듯이 하나하나 쌓아 올려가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할 때 그분이 응답해 주셨던 그 경험 하나하나가 이 벽돌 한 장 한 장이 되어서 쌓아 올려져 가는 거예요. 그 조지 뮬러 목사님이 계속해서 주님께 기도하고 응답받고 기도하고 응답받고 하시면서 그 신뢰 관계가 벽돌 한 장 한 장 쌓이듯이 쌓여져 올라간 거죠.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시아로 가려다가 주님의 응답을 받아서 마게도냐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그런 상황들을 만나면서 주님과 그 신뢰 관계를 쌓습니다. 마침내 그 여정 끝에 빌립보에 이르렀을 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고 차고에 차여서 지하 감옥에 던져집니다. 사십에 하나 감한 매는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사십 대 맞으면 사람이 죽으니까 삼십구 대 죽기 직전까지 패는 거예요. 그냥 얌전하게 패는 게 아닙니다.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맞으면 살이 찢어지고 뼈가 부러집니다. 걷지도 못하는 사람을 질질질 끌어다가 지하 감옥에 던져놓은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원망하기 쉬운 자리입니까? 우리 자녀들도, 저도 자녀된 사람이지만 엄마가 말한 거 지켰다가 손해보면은 평생 원망하는 게 그게 자녀들의 속성 아닙니까? 우리도 그런 자리 만나기 쉬운 자리가 바로 그 바울의 감옥에서의 현장이었어요. 만약 그 밤에 바울과 실라가 그 원망과 불평으로 밤을 지새웠다면 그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실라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쌓은 그 신뢰 관계를 붙잡았어요. 그래도 하나님 내게 선하십니다. 승복하고 그분의 선하심을 인정하고 고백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땅이 흔들리고 감옥문이 열리는 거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그 주님께 승복하고 그 선하심을 고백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제가 그 딸 아이를 하나 키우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요즘 말을 하려나 봐요. 그래서 제가 그 첫 경험을 제가 잊지를 못해요. 어느 날 제가 집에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는데 아이가 저기 그 거실에서 혼자 막 놀고 있어요. 제가 불러봤어요. 루미야! 하고 불렀더니 루미가 저를 탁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더니 얘가 잘 기지 못했거든요. 요즘 조금 잘 기는데 막 바닥을 이렇게 낮은 포복하듯이 기어와요. 막 기어와가지고 제 발 앞에 딱 와가지고 멈춰, 멈춰 서더니 손을 이렇게 뻗어요. 이렇게 뻗더니 아빠 빠빠빠 이러는 거예요. 와, 그 순간에 제 마음이 너무 벅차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를 끌어안았습니다. 그 아이를 끌어안고 막 굴러다녔어요. 너무 마음이 벅차올라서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아이가 내 품 안에 안겨서 나한테 몸을 맡기고 축 늘어져서 새근새근 잠드는 그 모습이 제게 너무나 큰 감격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시지 않을까요? 그분께 신뢰의 손을 뻗으면서 아빠, 아버지 할 때 그분이 느끼시는 그 감정이 그렇지 않을까요? 그분 품에 안겨서 새근새근 잠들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이 느끼시는 그 감정이 바로 그런 감정이 아닐까요? 신뢰 관계를 나타내는 가장 좋은 그 말이 부모와 자식인 것 같아요. 부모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 어린아이처럼 우리가 주님을 신뢰할 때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청년들을 지도하다가 성경 공부 시간에 어, 내려놓음에 대해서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내려놓음은 무엇인가 라는 그런 어, 가르침이었는데 사실 세상에도 내려놓음이 있습니다. 그거를 무소유라고 부르죠. 그래서 무소유로 유명해진 그런 책을 쓰신 그 스님도 존재해요. 세상이 말하는 그 무소유, 그 해탈, 그 내려놓음은 무엇이냐면 내 안에 있는 걸 계속 퍼내는 거예요. 계속 퍼내는 거예요. 근데 계속 차올라. 그래서 계속 퍼내는 겁니다. 그게 세상이 말하는 무소유고 세상이 말하는 내려놓음이에요. 근데 기독교적인 신앙적인 참 내려놓음이라는 것은 그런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성도가 제게 호텔에 끌고 가서 아주 존귀한 음식을 맨날 내가 사발면만 처먹고 있으니까 호텔에 막 끌고 가가지고 존귀한 음식을 막 가득 먹였어요. 토할 정도로 먹여주셨어. 그래가지고 배가 너무 불러요. 그 순간에 옆에 있는 어떤 사람이 먹을 걸 줬어요. 그 음식이 귀해 보이겠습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도 그 음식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고요. 기독교적인 내려놓음이라는 것은 존귀하신 그분이 내 안에 충만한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께 아무런 의미가 없어 보이는 거예요. 그게 참된 내려놓음이에요. 우리가 주님과의 신뢰 관계를 한 장 한 장 쌓아 올려갈수록 그 주님이 내 안에, 그 존귀하신 주님이 내 안에 가득가득해질수록 이 세상의 허세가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고요. 우리가 억지로 퍼내고 퍼내고 퍼낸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 존귀하신 주님이 그 신뢰 관계 속에서 차근차근 내 안에 충만해져 들어오실 때 우리는 진정으로 내려놓을 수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면서 문제라는 것이 없을 수가 없죠. 수없이 많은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뚫고 나가겠습니까? 우리가 이 어두운 세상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그 방법은 어떤 힘이나 어떤 해결책, 어떤 방법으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이기는 힘은 바로 그분과의 신뢰 관계에서 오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을 빼앗기지 않으시길 바래요. 그 어떤 것과도 바꾸시지 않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것이 이 세상을 이기는 승리하는 성도의 삶의 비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시는 그 기쁨을 놓치지 마시고 주님과의 신뢰 관계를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 차곡차곡 채워져 나가시는 여러분들의 삶의 내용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